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의 리뷰는 티디몬드의 슬림웰렛 카드 지갑입니다. 이름 그대로 슬림형 구조고요. 컴팩트하면서 많은 기능이 있는 카드 지갑입니다. 티디몬드 카드 지갑은 다양한 컬러가 있는데요. 오늘 리뷰할 제품은 시티블랙 클래식 딥 그레이입니다. 케이스도 굉장히 예쁩니다. 보시면은 이렇게 짠, 이렇게 열면 됩니다. 오, 예쁘죠? 시티블랙 컬러부터 언박싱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짠. 브랜드 로고가 굉장히 고급스럽게 기재되어 있고요. 보시면 이렇게 예. 짠, 어우, 짠, 예, 어우. 여기는 지폐를 넣을 수 있고요. 보시면 요게 신용카드랑 크기가 똑같죠. 보시면 one pocket two card, 하나에 카드 2개까지 들어가고요. 최대 9개까지 카드를 넣을 수 있습니다. 보시면 예. 여긴 또 설명이 있네요. 이렇게 짠. 여기 카드가 이게 신용카드라고 치면은 이렇게 한 번에 2개씩 넣을 수 있고요. 짠. 이런 식으로 넣어서 카드를 최대 9개까지 넣을 수 있다고 합니다. 또 안에 보시면 여기 시크릿 포켓까지 있고요. 짠. 네. 진짜 깔끔해요. 컴팩트하고 오, 좋습니다. 클래식 딥 그레이 언박싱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짠. 어우, 좋습니다. 네. 짠. 디자인은 똑같죠? 짠. 네. 보시면 카드 지갑인데요. 여기 신분증 포켓, 신분증을 넣으시면 되고요. 또 슬림한 카드 지갑인데 여기에 현금을 넣을 수 있습니다. 너무 좋죠? 여기 보시면 똑딱이 단추가 있어서 이렇게 딱 닫으면 카드 분실을 방지하는 구조입니다. 너무 좋죠? 짠. 이 마감도 진짜 좋네요. 웬만한 명품 못지 않습니다. 야, 보시면 이렇게 안쪽 마감도 보시면 진짜 깔끔합니다. 이쪽도 색깔을 비교해보시면 시티블랙, 클래식 딥그레이 컬러를 한번 비교해보세요. 블랙 컬러는 무난하고요. 클래식 딥그레이는 약간 세련된 느낌이 납니다. 신분증하고요, 카드를 넣어봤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현금 좀 넣어봤고요. 또 여기 안에 시크릿 포켓에는 카드를 넣었습니다. 요즘은 현금을 가지고 다니는 사람들이 많이 없어서 이렇게 컴팩트한 카드 지갑 가지고 다니는 분들도 많더라고요. 여기서 카드를 접으면 이렇게 짠, 이렇게 똑딱이 단추로 고정할 수 있어서 아주 안정적입니다. 짠. 좋네요. 예. 이제 제가 일상생활에서 사용하는 모습도 보여드리겠습니다. 같이 가시죠. 주머니에 쏙 들어갑니다.
마스크를 착용하세요.
티디몬드의 슬림웰렛 제가 사용해보니까요, 굉장히 컴팩트해서 주머니에 쏙 들어가고 카드부터 현금까지 딱 필요한 것만 넣을 수 있어서 정말 좋았습니다. 게다가 명품 못지않은 퀄리티인데요, 가격도 비싸지 않더라고요. 가성비 최고. 명품 못지않은 퀄리티에 가격까지 좋은 티디몬드 슬림웰렛 카드지갑 강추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